트럼프가 해임하려는 미 연준의 이사 리사 쿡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명확하게 설명하는 내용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리사 쿡이 대체 뭔데 라고 하실 수 있는 분도 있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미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투표권이 있는 사람은 연준 이사 7명과 뉴욕 연은 총재 1명, 그리고 각 연은 총재들이 돌아가면서 4명입니다. 그래서 총 12명이 기준금리를 투표하고 결정을 합니다. 연준 이사 7명 중에 근데 미셸 보우먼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임명을 했고요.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도 트럼프가 임명을 했어요. 미셸 보우먼과 크리스토퍼 월러 얘네 2명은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 연준 의장이 되고 싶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문이 없어질 정도로 지금 아부를 떨고 있어요. 반면에 바이든이 임명한 인원들 제롬 파월, 필립 제퍼슨, 마이클 바, 그리고 리사 쿡 이 4명은 기준금리를 동결하거나 아니면 인하하는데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드리아나 쿠글러가 사임을 하면서 일시적으로 이 사람이 남은 임기 동안 스티븐 미란을 트럼프가 꽂아 넣었죠. 현재까지 금리 인하에 신중한 입장이 4명, 그리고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입장이 2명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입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일단 트럼프가 똘마니죠. 스티븐 미란을 쿠글러 이사의 일시적 후임으로 꽂아 넣었기 때문에 4대3 정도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 신중한 리사 쿡을 제거를 하고 또 자기 똘마니를 꽂아 넣으면, 그래서 트럼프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미 연준을 장악하려는 이런 수작을 펼치고 있는 와중에 리사 쿡 제거를 위한 사건이 터진 겁니다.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트럼프가 일단 해임 서한 편지를 발송을 했습니다. 리사 쿡은 나는 사임하지 않겠다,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얘기를 했고요. 연준은 법원의 판단을 따르겠다, 일단은 리사 쿡 너 일하고 있어라, 이렇게 얘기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연방법원에서 이 리사 쿡 사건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해임의 적법성을 판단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현재까지 계속 직무수행 중에 있고 연방법원이 판결을 해줄 때까지 몇 개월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리사 쿡은 계속 연준 이사로 일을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연방법원은 어떻게 된 판단을 내릴 건가, 이게 중요한데 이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리사 쿡은 두 개의 주택을 보유했는데 첫 번째 미시간 주택은 2021년에 6월 18일에 주거용으로 기재를 하고 미시간 크레딧 유니온에서 모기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된 두 번째 주택, 이 조지아에 있는 콘도인데 다음 달인 2021년 7월 2일에 또 이것도 주거용으로 기재를 하고 Bank Fund Staff Federal Credit Union에서 역시나 30년 모기지를 또 받게 됩니다. IRS 규정에 따르면 한 사람이 동시에 두 개의 주거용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거용으로 등록을 하고 두 개 다 모기지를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1인당 한 개뿐입니다. 세금 문제도 있겠고 특히 대출에 큰 혜택이 있는데 리사쿡은 만약에 주택 두 개를 다 이런 식으로 모기지를 받았다 그러면 첫 번째 주택을 매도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의도적인 주거용 등록으로 대출 혜택을 받은 이런 꼴이 돼요. 가장 큰 문제는 2022년 중반에 두 번째로 매입했던 조지아 콘도가 임대 매물로 나왔습니다. 피치 못하게 첫 번째 주택을 매도하지 못하고 두 번째 주택을 매입했다 뭐 이런 식이 아니라 애초에 투자용으로 사용하려고 했다는 증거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콘도의 경우, 두 번째 주택의 경우 실거주가 아닌 투자 목적으로 매입했으면서 실거주 주거용으로 등록해서 모기지 대출을 받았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빌 풀트 연방주택금융청의 국장의 고발 내용을 보면 리사 쿡이 주택 두 개 모두를 주거용으로 신고해서 허위 대출 조건으로 금융혜택을 받았다. 그리고 조지아 콘도를 2022년에 임대 등록을 했는데 이걸 윤리보고서에도 수익을 누락했고 은행 서류와 부동산 서류를 위조했다. 이렇게 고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떤 판례가 나올 것인지 과거 판례들을 보면 앞으로 리사 쿡이 잘릴지 안 잘릴지 알 수 있겠죠. 전 볼티모어 검찰총장 마릴린 모스비 사건을 보면 주거용 거주지를 허위로 똑같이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플로리다 부동산을 구매할 때 주거용으로 신고해서 모기지 대출을 받았는데 실제로 거주하지 않았어요. 이에 따라서 전 볼티모어 검찰총장이 유죄 판결을 일단 받았습니다. 다음에 펠리시아 무하마드 사건이 있습니다. 역시나 똑같습니다. 세 개의 콘도를 구매하면서 모두 본인 거주용이라고 말하고 허위 신고를 하고 모기지를 받았어요. 하지만 전부 투자용으로 사용을 했고 총 손실액 66만 달러를 정부가 받았다. 그래서 최대 10년형을 받았습니다. 뉴욕주의 법무장관 레티티아 제임스 사건도 마찬가지로 전부 거주용으로 한 개가 아닌 여러 개의 주택을 매수했는데 허위로 주거용으로 기재를 해서 모기지를 받았던, 그러다 걸린 사건입니다. 자, 리사쿡 사건의 경우에는 첫 번째 구매한 미시간 주택 2021년 6월 구매한 주택이 주거용으로 모기지 대출을 받았죠. 그러면 여기에 12개월, 즉 1년을 무조건 거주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피치 못한 사건으로 매도를 하게 됐다 그러면 그 다음 주택은 무조건 기존 주택을 매도하고 나서야 모기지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 주택을 매도하지 않은 상태에서 새 주택을 주거용으로 애초에 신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 주거용이라고 기재를 했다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일단 현재 상황만 보면 여기 그림의 US 코드부터 시작해서 다수 법률에 대해서 형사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습니다. 해임될 가능성이 현재까지 상황만 보면 아주 높아요. 하지만 조사 및 소송 그리고 재판이 나와야 되죠. 그 결과까지 몇 개월 이상 소요될 것으로 판단되고, 일단 해당 기간 동안 리사쿡은 미연준 이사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일단 법원 판결이 나오게 되면 리사쿡은 해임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러면 또 새로운 연준 이사를 트럼프가 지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맨 앞서 설명드린 대로 제롬 파월과 필립 제퍼슨 그리고 마이클 바 이 세 명만 기준금리 인하에 반대를 하고 나머지 미셸 보우먼은 찬성, 그리고 크리스토퍼 월러도 찬성, 스티븐 미란이 문제없이 연준 의장이 되면 역시나 찬성, 그리고 리사 쿡이 해임이 되고 나서 새롭게 지명된 연준 이사도 무리 없이 또 통과를 하게 되면 찬성, 즉 연준 이사 중에서는 4명이나 기준금리 인하에 찬성을 하는 사람들로 채워지게 되는 거죠. 결국 트럼프는 연준을 장악하는 시나리오로 흘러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연준을 장악해서 연준 이사 4명을 잡았다고 기준금리 인하가 되진 않습니다. 그 시나리오대로 잘 통과를 하려면 일단 9월 초에 스티븐 미란이 상원 청문회를 잘 마치고 또 상원 투표까지 잘 통과를 해야 됩니다. 이게 어긋나면 트럼프가 그동안 했던 건 다 물거품이 되는 거예요. 이번 9월 초에 미국 상원에서 청문회가 열립니다. 현재 상원 은행위원회라는 곳에서 공화당 위원들과 스티븐 미란이 개별적으로 다 면담을 진행을 하고 있고, 공화당 위원들의 의견을 보면 대체적으로 좀 긍정적인 평가, 그래서 현재까지는 이 스티븐 미란이라는 사람이 연준 이사로 상원 인준을 통과해서 임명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9월 청문회가 딱 열렸을 때 공화당 위원들이 돌아서는 경우도 꽤 있어요. 9월 초에 상원위원회에서 후보자 검증을 거치게 되는데, 이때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 연준의 독립성을 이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여부예요. 이때 말을 똑바로 못한다. 그러면 공화당 위원 중에서도 돌아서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래서 상원 투표에서 과반수 이상을 찬성을 받아야 연준 이사로 임명이 되는데, 이때 까딱 잘못하면 탈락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9월 초에 열리는 상원의 스티븐 미란 청문회 그리고 투표 결과를 잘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물가 상승이 없어야 됩니다. 물가 상승이 나타나면 연은 총재들 있죠. 총 5개의 투표를 할 수 있는 연은 총재들이 전부 다 금리를 동결하거나 금리를 인상해야 된다 얘기합니다. 기준금리는 동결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고용 둔화가 앞으로 좀 강하게 발생을 해야 됩니다. 일단 현재까지 상황으로 봤을 때 고용 둔화가 좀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앞으로 고용 둔화가 계속 지속돼야 되겠죠. 가장 중요한 게 하나 더 남았습니다. 장기금리라는 거예요. 여기 파란색의 2년물 국채금리는 떨어지는데 10년물 국채금리는 안 떨어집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 채권 자경단 효과라는 겁니다. 물가 상승이 만약에 계속 발생하는데 강제적으로 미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했다, 비상식적인 행동을 한다 하면 채권 자경단 효과가 발생을 해요. 채권을 투자하는 투자자들은 미 연준의 금리 결정을 따르지 않습니다. 상식을 따르는 투자자들이 많아요. 근데 앞으로 물가 상승이 일어난다. 그런데 금리를 내렸어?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더 심하게 발생할 거고 결국에는 기준금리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투자자들은 장기 국채를 매도하면서 채권금리가 오히려 올라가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이게 바로 채권 자경단 효과입니다. 미 연준이 정치적인 성향에 휘둘려서 제대로 일을 못할 경우에는 투자자들이 나서서 그걸 바로잡는 현상을 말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기준금리 인하로 기대하는 효과는 뭐냐면 경기 부양입니다. 보통 투자 증가로 나타나는데 기업이 일단 투자를 해야 고용도 살아나죠. 지금은 인공지능 쪽 관련 반도체 쪽으로는 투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다수 기업들은 투자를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 다수 기업들이 투자해야 미국 고용이 늘어나고 경제가 실질적으로 좋아지겠죠. 그런데 기업들이 투자를 하려면 대출금리가 낮아져야 되는데 장기국채금리가 대출금리와 연동을 합니다. 채권 자경단 효과로 장기국채금리가 높다 그러면 기업들은 대출금리가 너무 높아서 투자를 하지 못해요. 그래서 리사쿡 사건 결국에는 재판 결과를 본다면 트럼프가 원하는 결과대로 나올 가능성이 지금으로 봐선 아주 높습니다. 법적인 문제를 찾아봤을 때. 하지만 그 전까지 몇 개월이 소요가 될 거고 그 사이에 물가가 높게 올라간다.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일단 물가가 올라가면 장기 국채금리마저 올라가기 때문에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연준을 장악해서 기준금리를 내려도 별다른 소용이 없게 돼요. 결국 지금 가장 중요한 건 트럼프가 연준을 장악하건 못하건 상관없이 물가 상승이 앞으로 발생하느냐 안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문제라는 거. 이게 핵심이 될 겁니다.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판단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정말 순수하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간헐적으로 <laughs> 계십니다. 후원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그냥 떼었던 적이 있는데 그러고 나서 도저히 인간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후원에 대한 리액션이다 보시면 됩니다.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각 산업의 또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 뭐 업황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등 이런 것들을 주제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방송에서 하기 힘든 이런 민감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후원을 주신 분들은 메일 주세요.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2019년부터 유튜브